또 저녁 때가 됐습니다. 또 안 먹고 살 수는 없으니까 먹어야죠.
안녕하세요.
그래서 오늘은 한번 새로운 요리에 한번 도전해 봅니다.
오늘은 삼겹살 소금구이, 소금 볶음, 그 다음에 계란 프라이, 소금,
이 세상에 없는 레시피니까 더듬거립니다.
뭐라고 얘기해야 되나, 일종의 계란 볶음. 그래서 저녁 준비를 하는 모습을 담아보겠습니다.
한마디로 제육 계란 볶음밥입니다. 준비를 합니다. 냉동고에서 냉장고에 해빙을 지금 해뒀던 돼지 삼겹살 두 쪽이죠. 두 쪽 넣고 거기다 들기름 두르고 소금 치고 아주 센 불에 자글자글 볶아줍니다. 불은 센 불이 좋습니다. 그래야 육즙이 살아납니다. 소금간을 먼저 하는 이유는 그래야 그 소금간이 적당하게 배어서 맛이 좋아지죠. 자, 상태를 중간중간에 점검을 해봅니다. 아직은 한참 남았습니다. 익지 않았죠? 이쪽 저쪽으로 이렇게 뒤집어주면서 고기를 익힙니다. 이게 완벽하게 해동이 안 돼서 삼겹살에 붙은 거를 이게 내가 카메라로 찍느라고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<laughs> 제대로 하기 힘드네요. 어쨌든 나 분리를 해서 잘 볶아줍니다. 드글드글 고기가 하얗게 될 때까지 잘 볶아줍니다. 고기 익은 상태를 점검하기 위해서 가위로 하나 잘라서 맛을 봅니다. 잘 익었네요. 밥을 넣기 전에 이렇게 고기를 적당한 크기로 좀 잘라서 넣는 것이 좋습니다. 잘 익은 상태가 되었습니다. 이때 점심때 해놓은 전기밥솥에 가서 밥을 한 반 공기 정도 풉니다. 많이 안 먹으니까요. 자, 이제 밥을 볶은 돼지고기 있는 냄비에 넣고 함께 좀 볶아줍니다. 밥도 찬밥보다는 더운 밥이 볶음밥 하기에 좋습니다. 뭐가 하나 빠졌죠? 그렇습니다. 파입니다. 파를 가위로 싹싹 썰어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. 자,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. 계란밥입니다. 계란 두 개를 꺼내와서 지금 한참 볶아가고 있는 제육볶음밥에 계란 두 개를 깨서 넣습니다. 냉장고에서 열무김치, 물김치, 그 다음에 파, 마늘, 고추 다 꺼내옵니다. 계란밥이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소금 간을 해서 물김치와 함께 먹습니다.
평소에는 그저 싱크대에서 서서 먹는데 오늘은 사진 찍느라고 한번 앉아봤습니다. 맛있게 먹습니다. 제가 먹고 싶은 걸 먹고 싶은 방식으로 그렇게 조리를 해서 그런지 정말 맛있습니다. 이런 요리에 매운 고추와 마늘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. 아주 잘 궁합이 맞죠. 물김치도 빠질 수가 없습니다. 느끼함을 상쾌하게 씻어줍니다. 정말 맛있게 잘 먹습니다. 다친 이 꽁지뼈 때문에 그런지 밥맛이 없었는데 오늘 아주 점심서부터 저녁까지 같은 요리를 잘 먹습니다. 자, 이제 설거지를 해야죠. 한꺼번에 싱크대에 넣고 하나하나 전부 다 씻습니다. 이렇게 씻어 놔야 내일 아침에. 자, 이렇게 또 하루가 갑니다. 조금 전에 고구마 왔기 때문에 내일부터는 며칠간은 제가 밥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밤엔 비가 올 것 같군요. 감사합니다. 편안한 주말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